안녕하십니까, 염가동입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사십 대가 넘으면은 똥배가 많이 나와서 남자 여자 구분 없습니다. 똥배가 많이 나와서 상당히 배도 더부룩하고 그 다음에 활동이 굉장히 거북하고 당뇨병이라 고혈압 이런 것이 주범이 어, 배살이 많이 끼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쉽게 지금 중년 또는 노년들, 그 노년분들 이 뱃살 줄이는 방법을 길, 어, 기를 받아갖고, 어, 빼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제가 지금 피라미드 안에서 하는데 <clears throat> 피라미드 그 안에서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있는데 피라미드가 아닌 그냥 일반 자기 그 방에서 해도, 어, 무방합니다. 일단은 저, 먼저, 어, 편안한 마음으로 앉아가지고 크게 숨을 들이쉬고 그 다음에 천천히 눈을 감고 숫자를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숨을 갖다 크게 들어 마시고 천천히 뱉으면서, 어, 숫자를 거꾸로 쓰시면 됩니다. 크게 들어쉬고 오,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 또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뱉으면서 오, 사, 삼, 이, 일. 이 숫자 세는 것은 소리를 내지 말고, 어, 속으로 마음속으로 내세면서 숨을 천천히 뱉으면 됩니다. 다시 이렇게 한 다섯 번 내지 열 번 하면은 몸이 상당히 가벼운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모든 몸과 마음을 편안한 이완시켜 놓고 나서 그 다음에 누워서 어, 누워서 이 배를 양쪽 손을 이렇게 겹쳐서 어, 시계 방향으로 열 번을 살살 문지르면 됩니다. 살살 돌려서 문지르면 그 손에 있는 기운하고 이 몸에 있는 기운하고 이렇게 마찰이 돼서 순환이 잘 돼서 따뜻하게 됩니다. 그런 후에 어, 이렇게 빼쪽하게 손 요걸로 배꼽에다가 꼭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숨을 바깥으로 뱉으면서 꼭 누르면서 숨을 내쉬면 됩니다. 천천히. 그 다음에 다시 숨을 들어 마시고 다음에 또 뱉고, 그 다음에 숨을 들어 마시고 천천히 뱉으면서 마음속으로 숫자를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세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배꼽에다 가운데 하고, 어, 그 다음에는 그 동쪽으로, 그러니까 우측으로, 어, 우측으로, 어, 이쪽에다가, 아, 어, 이쪽 방에다가 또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거기다가 꾹 누르면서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숫자를 마음속으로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하며 또 다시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다시 천천히 배를 누르면서 손가락을 누르면서 오, 사, 삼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고, 어, 요거를, 어, 한 장소에, 어, 세 번씩 반복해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이면 그 다음에는 어, 밑에 이 배꼽 아래에 있는 단전 쪽에다가 꾹 눌러서 숨을 내쉬고, 그 다음에 다시 손을 힘을 풀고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다음에 마음속으로, 어, 이 손가락으로 배를 꼭 누르면서 숨을 뱉으면서 마음속으로 숫자를 오, 사, 삼, 이, 일 천천히 하면 됩니다. 다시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다시 손가락으로 누르면서 숨을 뱉으면서, 어, 숫자를 마음속으로 오, 사, 삼, 이, 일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걸 세 번 반복하고, 그 다음에, 어, 밑에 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는 우리 몸에서, 어, 왼쪽으로, 어, 하면 됩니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서 다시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손가락으로 배를 꼭 누르면서 숨을 서서히 뱉으면 됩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예, 다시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그 다음에 다시 숨을 뱉으면서 천천히 마음속으로 오, 사, 삼, 이 하면서 꼭 누르면 됩니다. 요걸 반복해서 삼 회를 하고, 어, 그 다음에 위쪽으로, 여기 위쪽으로, 이 배꼽 위쪽으로 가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어, 시행을 하면은, 어, 요거를, 어, 하루에, 어, 한 세 번 정도로 하면은, 어, 한 일주 내지 한 보름만 하면은 이 배에 있는 뱃살이 상당히 쏙 들어갈 뿐이 아니라 그 체지방에 있는, 배에 있는 그 체지방 뱃살이 상당히 많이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그 더부룩했던 배나, 아, 이게 위장이나 이런 것이 상당히 좋아져 갖고, 어, 식사를 할 때라든가 그 다음에 음식 먹고 항상 더부룩한 분들이, 어, 약을 안 먹어도 상당히 호전돼 갖고, 어, 좋은 걸 느낍니다. 어, 제가 올해 나이가 지금 천구백오십일 년생이기 때문에 예순아홉입니다. 아, 저는 뱃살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어, 등산을 해도 다섯 시간은 아무 거리낌 없이 거뜬히 하고, 어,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저 나이에 거의 다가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들이 거의 좀 한두 가지를 갖고 있는데, 저는 아무런 그, 어, 건강에는 이상이 없기 때문에 평상시에, 어, 매일 참선과 그 다음에, 어, 이런 기공 훈련을 하기 때문에, 어, 상당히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나이 드신 남자분이나 여자분이나 공이, 어, 상당히 몸이, 예, 불편해서 특히 위장이 나빠서 식사를 하면은 더부룩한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어, 이것을 하면은 항상 하면은, 어, 돈도 안 들고 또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자기 노력만 하면 얼마든지, 어, 보통 우리가 똥배 나왔다고 하죠. 똥배가 쏙 들어가면서 활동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또 밥 먹을 때도, 어, 이게 속이 더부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 제가 시범으로 보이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옷, 웃통을 벗겠습니다. 가벼운 옷차림으로, 어, 집안에서 하면 됩니다.
편안하게 눕고 그 다음에 하늘을 쳐다보고 손을 이렇게 겹쳐서 배에다 놓고 시계방향으로 살살 어, 열 번을 지금 돌립니다. 천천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배꼽에다 놓고 이렇게 무릎을 굽히고 숨을 크게 들여서 배를 쭉 냅니다. 그 다음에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배를 꼭 누르면서 힘을 저 뺍니다. 마음속으로 오, 사, 삼, 이, 일. 다음에 크게 숨을 들여 마시고 천천히 오, 사, 삼, 이, 일. 다시 크게 숨을 들여 마시고 오, 사, 삼, 이, 일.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동쪽으로 가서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서서히 숨을 내쉬면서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 밑으로 가서 다시 숨을 들이쉬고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오, 사, 삼, 이, 일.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 왼쪽으로 와서 오, 사, 삼, 이, 일. 다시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크게 내쉬고 다음에 이제 위쪽으로 와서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이렇게 해서 배꼽부터 배꼽과 좌측 아래쪽, 어, 우측 좌측, 어, 우측 아래 좌측 위 이렇게 해서 다섯 군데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통상 자연에 보면 오행이라고 합니다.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보는데 이거를 이렇게 전부 다 지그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한 것을 반복해서 삼 회씩 해서 다 하고 나누면 손을 싹 비벼서 손에서 이렇게 열이 나도록 비벼서 겹쳐가지고 이 배에다 올려놓고 지금 마사지를 살살 눌러서 열 번을 해주게 됩니다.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열 번. 그래서 그리고 편안하게 있고 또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천천히 뱉으면서 숫자를 오, 사, 삼, 이, 일 마음속으로 새기는 겁니다. 소리 안 내도 소리를 내지 말고 마음속으로 숫자를 거꾸로 오, 사, 삼, 이, 일. 다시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이렇게 하면은 상당히 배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를 매일 일, 이 회씩 아침 저녁이나 아니면 한 번 정도, 즉 바쁜 분들은 이틀에 한 번이나 삼 일에 한 번만 해줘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 반복해서 여러 회를 하면 더욱 더 좋고, 이걸 하고 난 후에는 살짝 일어나서 가만히 편안하게 이렇게 앉아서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지그시 눈을 감고 숫자를 오, 사, 삼, 이, 일. 다시 숨을 크게 들어 마시고 오, 사, 삼, 이, 일. 이 동작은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좋기 때문에 제가 이 어, 카메라가 시작부터 이십 분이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때까지 반복해서 어, 이 고르는데 이게 최면 들어갈 때 우리 몸을 이완시키는데 가장 기초적인 것이 수, 숨을 크게 들이쉬고 편안한 마음으로 숫자를 거꾸로 숨을 내쉬면서 오, 사, 삼, 이, 일을 반복하면은 차츰차츰 몸이 이완되고 정신이 맑아지고 최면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어, 그러면은 몸과 마음이 편해지고 몸에 있는 독기가 서서히 땀구멍을 통해서 다 살살 빠져나가기 때문에 몸이 상당히 가볍고, 특히 그 뱃살이나 기타 여러 가지 몸 상태가 안 좋은 분들이 상당히 좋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비디오가 꺼질 때까지 제가 계속 이 최면 상태에 들어가서 호흡을 조절하겠습니다. 숨을 내뱉을 때는 숫자를 거꾸로 마음속으로 오, 사, 삼, 이, 일 하면서 마음속으로 숫자를 세는 것이 좋습니다. 오, 사, 삼, 이, 일.